My name is Chris Barnes.
네, 이때 이제, 이제 크리스 반즈가 엄청난 변화를 갖기 시작해요.
나 왜 대기 좀 돼 있지?
네, 이 변화를 갖기 시작한 이유가 뭐냐?
네. 뭡니까?
크리스 반즈가 스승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어, 스승이라고 할지는 뭐 코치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국가대표 감독인 사람을 곧 있으면 만나게 돼요.
누굽니까, 선생님? 네.
여러분들도 아시게, 옛날 사람들은 다 아시게 될 거예요.
Raymond.
They do weights and everything else before they ever go on the lane.
음, 그죠, 그죠. 자, 볼게요. 자, 크리스 반즈. 자, 이 볼이 뭐냐면요, 여러분, 오메가라고.
아, 어디, 저, 오메가 안 써 있는데 어떻게,
오메, 오메가라는 볼이에요.
그러면 되게 그,
진짜 이때 진짜 장난 아니었어.
아, 그럼 단백질, 단백, 단백질이 고등어보다,
나, 내가 볼링 처음 시작할 때, 어, 나, 나 볼링 처음 시작했을 때 봤던 볼이야, 이 볼. 자, 일단 크리스 반즈 자세 볼게요.
Here's Barnes, twenty-five years old.
자, 이때 크리스 반즈의 시그니처 어깨 흔들기가 나와요.
They ever go on the lanes.
크리스 반즈 칠 때 보이죠? 이때 손 모양 보이죠?
음.
어때요? 지금이랑
Here's Barnes, twenty-five years old, from Wichita, Kansas.
완전 비슷하지 않아요? 자, 칠 때도 봐봐요. 팔꿈치 들었죠?
오, 그렇다. 지금, 지금, 오!
그죠? 소, 아, 소름 돋죠?
완전 달랐다. 소름. 똑같다.
That's not years then.
네.
아, 오메가를 왜.
어우, 자세 장난 아니죠?
와, 부드럽다, 진짜.
그죠?
와, 피넥션.
장난 아니죠? 이 사람이 바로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의 자세를 바꿔준 헤드 코치인데, 이 프레드 보든, 이 사람 진짜 레전더리 코치예요.
아니, 스승이구나. 어. 아, 프레드 보든. 프레드 보든.
레전드. 자, 왜냐, 이 사람이 누구냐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진보된 볼링의 세계라는 책 아세요?
진보된 볼링의 세계.
아세요?
처음 들어봤어요.
서점에 가면 있어요. 우리 어렸을 때 그 책을 무조건 모든 사람들은 다 사서 쳤어요.
필독, 필독, 필독.
그거를 만든 저자예요.
그 영상 한 번만 더 보여주죠. 이게 왜냐면,
아, 이 다음에
There you see
아, 나와요?
나오니까. 네, 계속 나올 거예요.
Team U S A head coach Fred Borden, and you know, Fred has been kind of frustrated this week.
여러분들 맞춰야 돼요. 네. 아직, 아직 정답 없습니다. 네. 크리스 반즈가 이때 자세를 되게 좀 만들어치는 정말 본인만의 시그니처가 나오기 시작한 거죠.
와, 똑같다.
근데 하지만 좀 갖춰진 건 없었어요.
똑같다, 진짜.
Chris Barnes, a little problem there. Not a tough spare for him.
갖춰진 뭔가 완벽함은 없었어요.
This one being the three six, he will switch
하지만 그래도 국가대표니까. 네.
아, 아니, 진짜.
balls, go cross lane at it without a ball deep.
<clears throat> 이때부터 크리스 반즈는 이제 캡틴 아메리카급으로 이제 이렇게 가게 되죠.
And watch again how he will change how he holds the ball. Watch his wrist position as he gets set here.
그래서 너무 이 핸섬한 자세부터 시작해갖고 이때 목소리가 My name is Chris Barnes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죠?
He'll put it in what we call a very weak position. He'll actually break his wrist off to the side so he doesn't get any rotation.
변성기가 딱 끝나서.
네, 변성기가 딱 끝나갖고 아주 그냥
아, 아니, 똑같다, 진짜.
Still following through, and I think that's
Good night.